앵벌 잘하겠다. 고고.
압력파. 나 공성해보고 싶긴 하다. 공성 안 해본 지. 애매할.
맞추기. 고고.
압력파. 공성님 안 맞았고요.
빠지라고요.
확인하셨네. 어, 확인하셨네.
괴멸이 아프긴 해요. 무조건 버프 맞아야 돼요. 버프 없이는 버틸려나? 보호진 쓰면 호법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힐을 떠넘기는 거. 그치, 그치. 공파티 그런 거 많아요.
아시죠?
압력파. 다 맞으셨고. 애매할. 압력파.
고고.
들어가시죠. 애매할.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고고.
압력파. 도식을 넣어봅시다.
가자.
좋아.
가자.
체리망고베리 별풍선 백 개 선물 천삼백팔십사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어, 데빌리님 맞는데?
제가 아닙니다.
체리망고 베리님 백 개 감자 감자 고맙습니다.
어, 어느 공성님.
통큰팬까지 고맙습니다.
우와, 뭐야.
오, 오,
<laughs>
플라검?
검?
콜라 장검인데?
장어?
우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라도, 이거라도 드셔야지.
검성포 아니에요?
어, 이거 같이, 장검은 같이 굴리는 거 아니야?
아니지, 장장이잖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장장이야? 아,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일단 하나 먹어놓을게요, 저. 이거 먹어놓겠습니다. 아, 잠깐, 공이 많이 떨어진다. 좀, 그치. 아, 아프다.
상층 조각 사는 거 없어졌어요. 네, 없어졌어.
콜라한테 처음 봤다. 네, 하필이면 장검이.
이거 일단 먹, 먹어놓을까? 자기야? 아니면 팔까?
응? 어느 거?
자, 갑시다, 갑시다.
아, 가족 허리 때 먹었어? 방방?
음, 저거 방방용으로 괜찮잖아요.
먹어.
아, 이거 검.
아, 루드라검이 나와야 되는데.
루드라 창린?
창민도 좋고.
창린이나 아니 창린.
창민은 뭐, 의사, 의리님이면 주사야지 뭐.
동소님 추천 감자 감자.
빨리 플라를 먹어야 돼, 의리님이. 다 필요 없어.
세져야 돼.
창민, 어, 플라를 빨리 먹어야 돼.
어? 들어갈게요, 지금.
뒤에서 때리네. 떨어진다. 지금 철벽,
버려, 활용이에요.
파란,
아, 오케이. 이십일 미터 차단. 하나, 둘, 셋, 앞으로. 네, 다 피했고. 가위 들어갈게요. 어린이 위험.
어우, 죽을 뻔했어.
순서.
신속. 거령. 이십일 미터. 하나, 둘, 셋, 앞으로. 앞으로.
아, 또
면제되면 면제 뿌려줘, 지금.
제가 부활할게요.
어린이 부활. 거령의 이거 다음.
어려운 뒤에 일어났어요.
어, 거령. 이십일 미터. 하나, 둘, 셋, 앞으로. 네, 다 피했고, 다시 제자리.
어우, 씨.
아, 안 된다.
나에게 나올게요. 거령.
집중, 집중.
거령에 이십일 미터.
네.
더. 좋아요.
수고했습니다. 또 제로신데요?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거령 맞아버려 가지고.
괜찮아요.
아하.
똥 사 점.
오, 축하, 축하.
축하드려요.
이거 몰라칸.
축하, 축하. 아, 뭐, 뭐야? 공석이야? 아, 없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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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몰라.
오, 몰라칸.
몰라.
<laughs> 몰라. <laughs> 저거 참.
구십칠.
삼십칠.
바로 추출. 아, 이건 파는 게 이득이려나? 여기 써봐라. <laughs>
오, 주산세.
몰라, 팔아야겠다, 이거. 강,
뭐야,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근데 하필이면 루드라 단도가 나오네?
<laughs> 플라를 먹어야 되는데.
날, 날개 또 안 나왔어요, 우리?
이건 뭐지?
날개 없어요.
이거 진짜 안 나와.
저, 저, 저거, 저거 좀 얘기해 주죠. 그, 스킬 쓰고, 그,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에?
공격 시, 그거 뭐, 아, 뭐지?
공격 시 수동 접근.
뭐지?
바로 일어나는 거요?
아, 잠깐만.
아, 바로 일어나는 거는 우리 그 파티원
그거, 이거 뭐였지? 스킬 사용 후,
아, 그거 수동 접근하셨네.
그거, 뭐지? 어, 그거 뭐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환경 설정에서
공격 시 수동 접근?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전, 그, 게임 설정 밑에 전투 정보에서 공격 시 수동 접근 체크되어 있는 거 해제하세요.
사용자 인터페이스.
네, 지금 가실 분들 남,
가시죠.
음, 오케이.
심층.
의리님 나중에 봬요. 저희 금방 갔다 올게요.
네, 네.
심층 오랜만에 간다.
어, 심층.
가시죠, 디디님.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외변용이라고? 아, 템페, 공. 명중이 올라가서 좋긴 한데. 물치. 외변. 근데 풀, 풀단이랑 루단 같이 쓰는 거는요? 일단 그냥 일단 넣어놓고 영웅 색깔만 좀 기본만 해야지. 기본만. 외변용 최고? 그거 안 나올걸요?
저번에는 지팡이 뽑고 캐릭이 좋은 건가? 풀단이 베스트죠. 아, 조금 그래요? 착상? 색깔만 딱 보자. 외형은 괜찮은데, 외형은? 음, 외형은 이쁜 것 같아요. 풀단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 근데 뽀각하기는 아쉬워. 어차피 강화색이 지금 뽀각한다고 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서 그냥 눈요기로 딱 보다가, 아니요, 오늘 안 가요. 못 가, 못 가. 갈기는 아깝고 그냥 눈으로 좀 보다가 그냥 창고에 냅둬야지. 펫에다가. 어허. 그쵸, 도박하기에는 이쁜 것 같아. <laughs>